Round 1. Fight.
이거 봐, 내가 습관 파악해가지고 그냥 때리는 거야 이거. 이거 봐, 다 터지죠?
Perfect.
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 안 하다가 일부러 마지막에 해주는 거예요.
Round 2. Fight.
계속 터지죠?
Round 3. Fight.
오, 좋아. 나락. 이제야 막네. 나락 걸어서 이기려고 하면 안 돼, 이때. 그러면 이제 죽는 거야, 이거. 오다가 죽어요, 오다가. 이럴 때는 좀 더 안전하게 해야 돼. 죽이셈.
Great. Round 4.
비슷한 부분이 있어요.
Fight.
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런 거에 반응해서 터져요, 이렇게 계속. 이거 봐. 통발 같은 거 내가 만약 막으면 지금 본인 기술이 안 먹히죠? 하는 거 똑같고. 이거 내가 리플레이 보면서 그냥 한 번에 짚어줄게. 시작하고
Round 1. Fight.
1277님이 지금 문제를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첫 번째로 성향 부분인데 1277님은 본인이 주도권 뺏기는 상황을 되게 싫어하고 주도권을 가지고 싶어 하며 이지선다로 데미지 싸움을 되게 좋아해요. 근데 내가 왜 헤이하치 잘한다고 했냐면 이 헤이하치로는 나락을 과감하게 걸 수가 없어서 중단 그리고 초풍 카운터들로 풀어나가야 돼. 기본기를 해야 되거든. 그래서 헤이하치를 좀 잘한다고 얘기했던 이유는 이런 막장 이지만 걸어서 이기려고는 안 해서. 그러니까 이거를 데빌진을 하되 줄이면 좋아요. 데빌진이 제일 캐릭은 좋으니까 사실 이거 할 수만 있으면.
그리고 이제 성향 자체가 그렇고, 그리고 반응이 빠르거든요. 보면은 1277님이 반응이 느리지 않아. 근데 반응이 빨라서 자신감이 넘쳐. 그래가지고 상대 타수가 몇 타인지 확인을 안 하고 게임을 많이 운영해요. 그래서 제가 실제로 뭐 화랑할 때든 지금 스티브를 할 때든 내가 3타, 뭐 4타 아니면 2타 delay 이런 거에 엄청 많이 당해. 왜냐? 이거 반응해도 되는 기술이야 라고 판단했다가 그게 오판이거든. 그냥 상대가 기술을 딱 하나 쓰면 아 이거 때려야지 하고 들어가다가 2타에 타수장난에 되게 쉽게 져요. 그러면은 이 성향을 고치려면 일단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내가 급한 상황에 원래 뻗고 싶었던 상황에 버튼을 누르지 마. 그렇게 하다 보면은 기술들이 눈에 보이고 어느 타이밍에 뻗는 게 좋은지를 알게 돼요. 그리고 본인이 뻗고 싶으면 뻗은 다음에 그 다음번에 뻗지 마. 그거를 한 번씩 해봐야 돼. 섞어야 되는데 너무 공격적으로 상대가 기술을 뻗는 걸 반응하려고 해요. 자, 그래서 성향 부분은 고치는 것보다는 여기서 참는 거를 많이 연습을 해라. 그러니까 참는 거를 어떤 느낌에서 참아야 되냐면 상대 기술이 허칠 때 참아봐야 돼. 허치는 건 무조건 때리는 게 맞는데 정확하게는 때릴 수 있는 기술을 때려야지, 애매한데 뭔가 이 기술 프레임이 빠른 기술이고 후딜이 짧은 것 같은데 그래도 때리려고 하면은 그게 안 돼요. 근데 그 상황을 왜 하고 싶어 하냐면 나락이랑 중단이 좋아서 이지를 걸고 싶어서요. 단순하게 좋은 기술이 있으니까 그걸 걸고 싶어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. 그런 상황에 참아보세요. 확실한 것만 때리는 걸 연습하세요. 확실한 거. 예를 들어 뭐 컷킥, 뭐 아니면 스티브가 뭐 기원권을 허쳤다거나 아니면은 뭐 기상어퍼를 허쳤다거나 뭐 이런 경우에. 자, 아무튼 성향은 이렇고, 그리고 가드 방식은 어떻냐면 이거는 데디아티스트님이랑 똑같아요. 되게 안 고쳐지는 건데 초반에 잠깐 보고 그 다음에 내가 신경 안 쓰고 게임해주다가 마지막 판에 그냥 한번 몰아서 썼거든. 지금 보면은 본인이 기술 마이너스가 됐을 때 횡신해서 잽을 내민다든지 뭐 제자리 잽을 내민다든지 뭐 왼어퍼 뭐 초풍 이런 게 없어요. 그러니까 풍신류만의 초풍 타이밍이 없고 이지만 걸려고 하고 본인이 마이너스일 때 무조건 backdash로 가드를 하려고 해요. 그게 데디아티스트님이랑 완전 똑같은 부분. 이 부분 이제 참고하고 게임 봐볼게요. 보면은 내가 일부러 여기서 1타 한 다음에 존나 느리게 눌러. 터졌죠? 왜? 내가 아까 말했잖아. 성향 자체가 급해. 본인이 주도권을 갖고 싶어. 그러니까 터졌어. 마찬가지로 여기서 1타하고 또 했는데 또 터졌어요. 또 맞고. 그래서 내가 이제 보면은 방금 그래서 본인 기술 허쳤죠? 이 경우엔 가드를 하는 게 맞아. 이 경우 가드 하는 게 맞는데 아무튼간에 이때도 backdash를 했고 가드. 자, 본인 원잽 또 내밀었죠?
여기서 초풍하고 초풍은 이득이니까 본인이 다가와. 마이너스 됐죠? 뒤로 갈 거야. 아, 이거는 근데 자신감이야 너무. 자, 여기서 내가 1, 2, 3 했죠? 터질 거예요. 왜? 주도권 갖고 싶으니까. 터졌죠?
Perfect.
자, 다음 라운드도 똑같아. 비슷해 그냥.
Round 2. Fight.
자, 여기서 나살 하니까 본인 이득이니까 이지 걸려고 하죠. 내가 말했잖아. 이지 거는 걸 너무 좋아하는 성향이고 데미지 싸움을 좋아해서 본인이 이득인 상황에 상대가 굳을 것 같으면 이지만 거는 거야. 다른 기술을 풀어나갈, 움직임으로 풀어나갈 생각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당했죠. 막혔어. 보통 데빌진 고수들이 여기서 잽 내밀거나 비혼축하거나 횡신 돌거나 backdash 이 정도의 선택지를 가요. 근데 본인 backdash만 하기 때문에 나는 그냥 확신 갖고 공참손 해버려. 아, 이거는 내가 그냥 카운터 노리는 거네. 이거 또 맞았죠. 근데 4타 또 맞고. 그러니까 저 상황 또 나오면 내가 backdash 잡으려고 할 거야. 이득이니까 또 2타 해보고, 이거는 1타를 맞아서 안 내민 거고, 봐봐요. 또 backdash 하죠. 이거 2타 카운터로 또 노리고. 그러니까 두 라운드는 내가 그냥 카운터만 노리네. 그냥 카운터 타수장난만 계속 노려. 계속 당했죠. 봐봐. 그쵸? 내가 방금 말한 상황이야 이게. 비혼축했어. 나 마이너스야. 무조건 backdash. 공참손에 이득 당하고 엇박자 킥훅에 또 당하고, 이것도 주도권 잡으려고 잽 뻗은 거죠. 막혔어. 뭐 하겠어? Backdash. 봤죠? 자, 들게. 방금도 내가 일부러 안 했거든? 한번 좀 막는 것 같길래 일부러 안 했어. 근데 여기서 내가 또 늦게 눌렀잖아? 터지는 모습이 딱 보이죠? 그러니까 되게 급한 거야 성향이. 그래서 눌러봤는데 이번엔 잘 참았어요. 너무 많이 당하면 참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너무 많이 당해야 되는 게 문제야. 애초에 참으라고. <laughs> 애초에. 라운드 다 끝나고 참지 말고. 방금도 마찬가지로 뒤로 갔죠. backdash가 오류난 건지 아니면 그냥 뒤로 간 건지 아무튼간에 또 공참손을 노출이 됐어요. 이게 이득이 상당하기 때문에 스티브는 여기서 이지 거는 게 되게 세요. 이거를 해주게 하면 안 돼. 또 당했고, 자, 여기선 제가 밀어줄 거예요. 저 밀죠.
Great. Round 4.
계속 backdash야.
Fight.
기어권하고, 이것도 봐봐. 방금 뭐가 문제야. 이거 이글크로우랑 구분 내가 보기엔 못했어. 본인 못했고, 여기서 내가 이글크로우였으면 2타에 맞았다고. 이 또 결국 돌아가서 못 참게 된 거야. <laughs> 또 못 참게 됐어.
봐봐요. 이것도 내가 일부러 2타를 써봤는데 이거 어느 정도 아는 것 같아. 그래서 4타 장난치니까 여기서 뻗는다? <laughs> 알겠죠? 본인의 문제점을. 이것도 한번 세 번 해봤는데 이거는 잘 막았어요. 이제 backdash 하겠죠? 그치? backdash 또 하지? 그리고 내가 1타 하니까 반응 어떻게 해? 봐봐. 퀵 훅도 똑같아. 내가 퀵 훅 하니까 퀵 훅은 아는 기술이야. 때리고 싶은데 여기서 뭔가 하다가 씨발 2타 싸대기 맞잖아. 정신 차리라고 뺨 때린 거예요. 이해됐어요? 오케이. 그 다음에 또 내가 이득이니까 backdash 하겠지라는 마음으로 공참손. 그러니까 시계맹을 하거나 제자리에서 뻗는 거나 초풍이나 이런 게 아예 없어. 풍신류의 그 장점을 살리는 플레이가 안 나와. 스매시 원잽하고 분리하니까 이 초풍하면 또 앞으로 들어온다? 그쵸? 근데 내가 이거 알고 있으면 그냥 제자리에서 기원 꺼뻗으면 어떡할 거야. 초대초 같은 것도 안 하고. 이것도 봐봐요. 방금 문제 보이죠? 이거 내가 구분 못한다 했잖아. 이글크로였으면 어떡할 뻔했어. 또 터졌지. 그리고 여기서도 이지 걸려고 하죠. 데미지 싸움으로 이겨야 되니까. 방금도 마지막에 저것도 그냥 아 씨발 뭐 해야 되지 하고 오라라 하다가 죽은 거야. 자, 그래서 제가 방금 알려드린 초반에 말했던 문제점과 영상으로 보면서 그 문제점들이 나왔던 부분들 이렇게 확인하면서 아, 내가 어떤 성향이고 뭐가 급하고 뭐가 문제다를 이해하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좀 연습을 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성향을 좀 바꿔주시면, 그러니까 성향을 바꾼다면 성향 억제하시면 좋을 거예요. 뭐 요 정도.